레슬러 더 레슬러 이천팔 링 위의 마지막 춤. 안녕하세요, 영화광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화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천팔 년 베니스 영화제 황금사자상을 수상한 대런 아로노프스키 감독의 레슬러입니다. 미키 루크의 인생 역전 드라마. 먼저 이 영화의 가장 큰 화제는 바로 미키 루크의 놀라운 연기 변신입니다. 한때 할리우드에 떠오르는 스타였지만 여러 사건 사고로 몰락했던 미키 루크가 마치 자신의 인생을 투영한 듯한 캐릭터로 완전히 부활한 작품이에요. 이건 정말 연기를 넘어선 혼신의 몸부림이라고 해야 할까요? 잔혹한 현실, 그러나 아름다운 이야기. 영화는 팔십 년대 프로레슬링계의 스타였던 랜디 더 램 로빈슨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지금은 초라한 트레일러에서 혼자 살며 작은 체육관에서 젊은 선수들과 경기를 하는 퇴물 레슬러가 되어버린 그의 모습이 처절하도록 리얼합니다. 특히 심장마비로 쓰러진 후 의사로부터 더 이상 레슬링을 하면 안 된다는 선고를 받는 장면은 정말 가슴이 먹먹해져요. 하지만 링 밖에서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남자, 레슬링만이 자신의 전부인 남자의 딜레마가 너무나 생생하게 그려집니다. 마리사 토메이와의 케미. 마리사 토메이가 연기한 스트리퍼 캐시디와의 관계도 이 영화의 백미입니다. 둘 다 젊음을 상품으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나이 들어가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는 두 사람의 만남이 따뜻하면서도 쓸쓸합니다. 아버지와 딸의 관계. 랜디가 소원해진 딸 스테파니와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과정도 정말 인상적이에요. 에반 레이첼 우드가 연기한 딸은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그리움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을 섬세하게 표현합니다. 특히 두 사람이 보드워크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장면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완벽한 연출과 촬영. 대런 아로노프스키 감독의 연출도 빼놓을 수 없어요. Handheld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들이 다큐멘터리처럼 생생하고 특히 레슬링 경기 장면들의 현장감은 정말 대단합니다. 피와 땀이 튀는 링 위의 액션이 이렇게 예술적일 수 있다니. 마지막 장면의 충격. 스포일러는 하지 않겠지만 마지막 장면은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랜디가 내리는 최종적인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이 주는 의미에 대해서 며칠간 생각에 잠기게 될 거예요. 총평. 레슬러는 단순한 스포츠 영화가 아닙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선 한 남자의 마지막 존재 증명에 관한 이야기이고 동시에 모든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인간 드라마입니다. 미키 루크의 연기는 정말 아카데미상감이었고 실제로 후보에도 올랐죠. 마리사 토메이 역시 환상적이었어요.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진정한 영화의 힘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겁니다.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 강력 추천드립니다.